일 세대 휠체어 농구 선수 출신의 한사연 감독. 누구보다 선수들의 마음을 잘 헤아리며 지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청팀에 들어온 지 삼 년 차인 김태옥 선수. 팀의 기대주인데요. 아직은 부족한 슈팅 실력, 손목 기술이 문제입니다.
지금은 계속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거를 약간만 그래도 이 여기다 그냥 좀 신경을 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번에 바꿀 수는 없거든.
감독님에게 집중 훈련을 받으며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높이가 좋기 때문에 손가락만 신경 쓰면 잘 들어갈 거야.
처음에 이제 첫 단계만 가, 감독님이 알려주시는 거고, 그걸 이제 극복하고 제가 가져가는 건 제 몫이지. 훈련량에 따라서.
또 다른 예선전 경기를 앞둔 서울시청팀. 승리를 다짐하며 마지막 연습에 집중합니다.
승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신 있습니다.
본격적인 시합에 앞서 선수들이 동등한 조건에서 경기할 수 있도록 휠체어 규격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상대는 고양 홀트팀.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접전이 벌어집니다. 먼저 골을 넣는 서울시청팀. 상대도 득점에 나서지만 실패. 서울시청팀이 공격할 기회. 득점 성공입니다. 상대도 역공에 나서지만 실패.
됐어! 네 거야! 야, 태호가.
연이어 득점 성공. 기선을 제압해가는 서울시청팀. 선수들의 호흡도 척척. 결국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올림픽도 나가는 게 좀 꿈인데 아직 좀 더 노력해서 더 많은 성과를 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희망을 꿈꾸는 서울시청팀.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할게요.